Willkommen! Welcome. 에이 루스벤, 잘 지냈어? 카르밀라, 새 파트너 누구? 아니, 누구? 오케이 말고 누구? 루시. 오케이, welcome. 루시 맞으면 O 틀리면 그대로 물구나무. 아, 오케이, welcome. 에드워드, 일라이, 뭐 기분 좋은 일 있었어? <laughs> 기분 좋은 일 없었잖아 너. 알아? <clears throat> 나 똑바로 보고 있어. 레스타트. Costume이 멋지다. 보름달 아래 열리는 문샤이닝 파티. 피 구하기도 힘들고 사냥도 힘들지. 나쁜 피, 맛없는 피, 먹다 남아 버리기 아까운 피를 칵테일 해주는 문 샤이너. Moonshining, moonshining, shining, moonshining. 오늘의 칵테일 Bloody Moonlight. 묵은 피와 신선한 피 5대1. 병든 피와 건강한 피 3대1 on the run. Moonshining, moonshining. 수상한 피 한 잔, 부패한 피 한 잔, 그래도 피 한 잔, 생명의 피 한 잔. Shining moonshining. 오늘의 칵테일 Bloody Moonlight. 피 한 잔과 교환하는 love story. 피 한 잔과 교환하는 졸리손 on the rock. Moonshining, moonshining. 비밀의 숲에서 비밀의 술 한 잔, 초록빛 숲에서 새빨간 술 한 잔. Shining 샤이닝. 달빛 아래 모여든 피해 주린 방랑자들, 보름달이 떠오르면 목마름이 타오른다. 저 달 속에 차오르는 향기로운 새빨간 피, 더는 견딜 수가 없는 목마름이 타오른다. 문샤이닝 문샤이닝. 푸른 숲에서 푸른 술 한 잔, 초록빛 숲에서 새빨간 술 한 잔. Shining moon shining.